천호개미입니다. 배당 시즌이 되면 배당주들 안내드리고 있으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최근에 금융주, 은행주들이 불을 뿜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외국인 수급까지 몰리면서 매우 좋은 상황이죠. 몇 번 말씀드렸지만, 아니 예적금 들 바에는 차라리 예적금 드는 은행에 주식을 사셔라 라고 얘기를 드렸었죠. kb금융지주 시가총액 일 등으로 backtesting을 해보면 오 년 동안 백만 원 적금 넣은 것보다 kb금융지주를 백만 원씩 오 년 동안 산 게 압도적으로 좋았습니다. 현재 일억 육천만 원 정도가 돼 있고 누적 배당금만 천백만 원 수준입니다. 오 년 동안 백육십팔 퍼센트 수익률이고, 적금으로 이거를 따라잡으려면 적금 금리가 삼십팔 퍼센트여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압도적인 수익률을 보여줬다. 야, 너는 주식 중독자고 주식을 좋아해서 그런 거 아니냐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금융주가 정말로 암울했던 이천구 년에서 이천십삼 년 동안 backtesting을 했더라도 어, 적금보다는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지만 이 역시도 원금은 지켜줬고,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수익률을 하면서 어, 가장 암울했을 때 역시도 원금은 보장이 됐기 때문에 이 정도는 나쁘지 않게 꼭 투자를 해보셔라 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서론이 길었습니다. 바로 썸네일 내용을 말씀드리면 이월 말에 보유했을 때 대부분 은행 주식들이 배당을 주고 있습니다. 신한지주를 제외한 우리, 하나, 케이비, 제이비, 비엔케이, 아이엠 모두 이월 이십오일에 보유하시면 시가 배당률을 바로 받아보실 수가 있다. 특히 아이엠금융지주는 결산 배당이기 때문에 사 점 사 퍼센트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 모습입니다. 사 대 금융지주 실적은 어떠냐? 실적 모두 역대급 실적을 보여줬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와이오와이로 대폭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정부가 지금 대출 조임, 가계대출을 굉장히 막고 있는데 괜찮았냐? 이자 수익은 뭐 소폭 는 수준이었지만 비이자 이익이 대폭 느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kb금융지주 같은 경우 역대 최고 실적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비계열사 비은행 부분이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덕분에 상대적으로 다른 은행 대비 고피이알까지 받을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줬죠. 은행이 물론 가장 비중이 크지만 그들이 든든하게 받쳐주는 것이 증권보험 카드였습니다. 대부분의 은행주들이 그랬고 금융주들이 그렇고, 그리고 증권주들도 굉장히 좋지만 현재 증시가 호황이 되면서 케이비증권이 와이오와이로 십삼 퍼센트 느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신한은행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은행이 이끌었고, 카드 같은 경우는 경기 침체로 부진했다고 하지만 다소 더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고, 증권은 초호황 성장으로 백십삼 퍼센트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나은행 역시도 은행이 잘 받쳐주면서 증권사가 다른 수익이 늘었지만 매매 평가액이 조금 부진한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줬고, 카드 역시도 본업은 잘했으나 매매 평가액에서 굉장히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해외 대체 투자가 조금 아쉬웠다고 하죠. 우리금융지주 같은 경우는 드디어 삼각 포트폴리오를 구축을 했습니다. 은행뿐만 아니라 뭐 생명, 보험, 여기다가 증권사까지 인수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사 대 금융지주 중에서 가장 높은 은행 의존도를 보여주고 있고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를 은행에 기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은행 포트폴리오가 높은 게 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죠. 사 대 금융지주 중에서 비은행이 가장 좋은 거는 kb금융지주입니다. 물론 리스크도 있습니다. 은행사들이 부실대출이 굉장히 많고 주담대 같은 경우는 이제 잘 안 빌려준다라는 얘기도 많이 있습니다. 주담대 같은 경우는 뭐 디에스알, 에이티비 등으로 굉장히 예상 가능했었던 게 주담대였고, 이게 줄다 보니까 생산적 금융이라고는 말은 하지만 리스크가 상대적으로 더 큰 게 의외로 더 큰 기업 대출이기 때문에 이런 딜레마는 분명합니다. 물론 전체 금액 자체가 뭐 크지 않기 때문에 주가 추세가 당분간 꺾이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디지털 전환으로 넘어가서 가장 잘했던 거는 이 역시 케이비은행이었습니다. 이십사 퍼센트 정도가 비대면 비중으로 하고 있다고 하니까 굉장히 치고 나가는 모습을 보여줬고, 이러다 보니까 카카오뱅크가 역대급 실적임에도 불구하고 주가 역시는 굉장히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왜냐하면 다른 은행들도 앱들이나 뭐 은행 어플 업그레이드 하는 거는 대단한 기술적 해자가 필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굳이 카카오뱅크에 고피알을 줘야 할까라면서 주가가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디지털 시대, 이제 지방은행도 괜찮지 않겠냐, 굳이 지방까지 안 가더라도 앱만 설치하면 되지 않냐 라는 맥락에서 역대 최대 실적을 보여준 것이 이번 지방금융 지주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실제 내용을 조금 뜯어본다면 은행 같은 경우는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세율이 점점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지방부동산 피에프가 부진을 하면서 대부분의 지방은행주들이 은행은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고 다른 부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은행주들이 이렇게 조금 힘든 이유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그 지방에 속한 소상공이나 중소기업 대출 오십 퍼센트를 채워야 한다고 합니다. 여기에다가 정부 역시도 푸시를 넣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에서 지방은행들이 다소 아쉬웠습니다. 고객층 역시도 워낙 다르고 피에프 역시도 상대적으로 부진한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비이자 이익 역시도 급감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이엠금융지주가 최근에 시중은행으로 그렇게 되려고 했던 이유가 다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적이 엄청 좋았고 여기다가 주주환원 역시도 엄청나게 확대를 하면서 지방금융주들 역시도 불을 뿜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 대 금융지주와 지방 삼 사 이피에스를 모두 합쳐본다면 역시나 kb금융지주가 독보적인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고 그 뒤를 따라서 bnk금융지주가 따라오고 있습니다. 은행주 주가 랠리에는 실적이 뒷받침됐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 케이비 같은 경우에는 실적도 좋았지만 자사주 매입 소각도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주요 금융지주들이 자사주 매각을 공격적으로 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케이비금융지주는 더 압도적으로 시가총액 대비 거의 삼 퍼센트에 육박하는 자사주 매입 소각을 보여줬고 그 덕분에 유통 주식수가 압도적으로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줬죠. 배당 같은 경우에도 kb금융은 엄청나게 늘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 외에도 bnk금융 역시도 십이 점 구 퍼센트로 굉장히 늘리는 모습을 보여줬고, 다른 은행 지주사들을 보더라도 미국의 슈드가 부럽지 않을 정도의 배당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배당과 자사주 소각을 모두 합쳤었을 때 케이비금융지주의 총 주주 환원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었고 덕분에 피비알 역시도 은행주는 꿈도 못 꾸던 일을 드디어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삼 년 전에 천만 원을 투자를 했다면 jb금융지주가 일 등, 뒤이어서 kb금융이 일 등입니다. 현실적으로 생각했었을 때 jb금융에 천만 원을 투자하는 것보다 kb금융에 천만 원을 투자해 놓는 것들이 훨씬 더 뭔가 든든하고 현실적인 느낌이기 때문에 다른 사 대 금융지주나 다른 지방은행들에 비해서 kb금융이 압도적인 성장률을 보여줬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전체 주주환원율이 오십 퍼센트가 넘었는데 이거 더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죠. 하지만 이렇게 올라도 아직 미국의 절반 수준이고 여러 선진국들에 비해서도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경우에는 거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유럽이나 일본 국가들에 비해서도 아직 낮은 모습이기 때문에 좋게 해석한다면 더 확대를 해서 더 나갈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금융지주사들 아이알 자료를 보면 우리 주주환원 더 확대해서 총 주주환원을 오십 퍼센트 이상을 넘어가겠다라고 선언을 했기 때문에 꼭 이런 약속들 지켜줘서 편하게 투자를 할 수 있는 배당주들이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천호개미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